안녕하세요, 데써남 후후입니다. 오늘 카페에 글을 보니 헬하드 도플갱어 때문에 공략이 있어 영상을 합니다. 그런데 윈드고스트 잡기도 힘든데 이건 다 탱 맞으라고 하는 글뿐이더라고요. 근접딜 분들 특히 윈드고스트한테 안 죽는 방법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, 그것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보스 공략글은 너무 많아서 패스할까 합니다. 먼저 윈드고스트가 강력 회오리를 쓰는데 이때 어딜 가든 맞습니다. 어글자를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탱분이 잘해주셔야 됩니다. 이 회오리를 맞고만 있으면 바로 죽지 않겠습니까? 아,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피해요. 공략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광역기를 시전할 때 중간쯤에서 간을 보다가 회오리를 보고 따라서 돌아주면 쉽게, 아주 쉽게 죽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. 뱅글뱅글 크게 돌 필요도 없이 작게 돌아도 괜찮으니 한번 돌아보세요. 저는 점프로도 쌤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프리분들은 아주 멀리서 생추를 깔아거나 범위 밖에서 힐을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체력이 유지가 되니 참고하시고요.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이만.